심도 넘치고 충동적이고 치는 사람이야. 오. 왜냐면 이 언니한테 항상 양옆에 애기들이 따라다녀. 그래서 나는 일단 내가 즐거워야 돼요. 오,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이는 맞아. 자기가 재밌어야 돼. 벌써 시간이 이렇게 아, 됐어? 미쳤어. 아, 가야 돼. 어, 나좀더 아, 나좀더 있고 싶은데. 나랑 같이 아, 더 놀자 어, 맞아. 이거 약간 그때까운 말. 더 있고 아, 싶은가? 언니 그만갈 그거 그거 거야? 언니 집에 갈 거야. 벌써 가야 벌써. 오늘 대동 가려고 그러고 봐. 오 마이, y g o 오마이 my god! Oh my god! Oh m 오마이 d Oh my god! Oh m 이 god! Oh my god! <laughs> <laughs> <언니는 그래, 살아요. 웃음> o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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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신을 위해서 깔고 닦았단 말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어 <laughs> 감동됐다. 네. 공주다 공주. 이제부터 공주라고 불러보세요너도전의 공주였으니까. 맞아요 공주님. <laughs>